나 또.
역시 우리 아들.
버스를 반대로 타서 <laughs> 버스를 반대로 탔네요. 1시간 걸릴 거리를 1시간 반을 걸려서 도착하게 생겼네. 미친 거 아니야? 참네. 참네. Oh my god, 세상에 너무 배고파. 너무 힘들어. 너무 지쳤어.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집.
강남 삼성 이쪽 있어요.
아, 그쪽이니까 서울대 입구와 동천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좀 차이가 있더라.
네. 엄청 가까운 동네인데 생각보다 좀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.
네, 가니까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. <laughs> 그래서 간 거예요, 저는.
프사오 했어요.
프사오.
죽을 것 같아요.
나태지옥, <laughs> 나 지옥을 간다면
<laughs> 지옥이다. 여기가 지옥이다.
이런 형벌을 받는 지옥이 있지 않을까.
<laughs> 어떻게 물 마시라면서 20초밖에 안 줘?
<laughs> 물 들어가는 게 20초다, 씨.
그러니까 와 진짜
너무 힘들어요.
힘들어 죽겠어요.
정말.
그래도 재밌었잖아. 재밌었지.
재밌었어.
어. 또 하고 싶지 않아?
또?
어.
내일 돼봐야 알 것 같아.
아, <laughs> 또 생각이 날 것 같아.
내일 돼봐야 이제, 재밌었을지도?
<laughs>
나 재미를 느껴버렸을지도? 이렇게. 아, 개 힘들어.
여기도 프사오가 있었네. 진짜 프사오 everywhere다. 시작! 축하합니다.
사진 나오면 앉아야 될걸.
교회 가려고 택시 불렀는데요. 택시 부르는 동안 잠이 안 깨가지고 이따 가서 찬양 인도해야 되는데 안 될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빨대 가지고 발성 연습이나 좀 하면서 기다리려고요. 어떻게 하냐면 아, 더워. 너무 덥고 졸립고 프사오의 여파가 아직도 이어지고 있어요. <laughs> 너무 피곤해. 아, 웬일이야.
조금 내가 잘. 아, 이거 하려고 이거 룰북 읽는데 너무 어렵다.
와.
어렵진 않은데 어려워. 얘는 새 거 해볼까? 약간 이 이쁜 거 입고 내가 어제
근데 너무 뜨거워.
얘는 뭐야? 얘?
케일, 케일.
아, 다 벌레 먹었네?
그니까. 근데 케일만 벌레를 먹어.
맛있나 보다. 바질은 진짜 <laughs> 윤기가 미쳤네.
쌈 싸 먹을 줄 알았어.
더워가지고 얼굴이 얼룩덜룩해요.
여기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.
괜찮으세요?
우리들의 원하는 작은 행복 아닌가요?
길 방면 우회전입니다. 새로운 경로로
차 공간 못 찾으셨어요?
둘, 셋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1, 2, 3.
갑자기 비가 오네. 친구 매머드 머메이드 오빠 공연 리허설 보러 가요.
같이 가요.
우리 뭐죠?
근데 거기가 잘해.